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벽배송 현관 언박싱 전문가 JN입니다. 참고로 오늘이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인데요. 놀랍게도 저희가 어제 카스코 가가지고 또 오십만 원 넘게 써 제꼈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먹다 보면 뭐가 부족하고 없고 카스코에 없는 것들도 있고 해서 또 한 번씩 새벽 배송을 또 이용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게 필요했냐. 사실은 이게 지금 또 새벽 배송이었는데 제가 깜빡하고 또 이것저것 하다가 지금 근 열 시가 다 돼가지고 여러 재 끼고 있는데요. 누가 봐도 무죠. 어제 카스코에서 제가 통삼겹을 샀거든요. 보쌈하고 싶어가지고 채 썰어서 무김치 하려고 무를 또 급하게 주문했고 되게 묵직하니 괜찮은 것 같네. 다음은 제가 어릴 때부터 아시겠지만 제가 독일에서 나고 자란 사람으로서 어릴 때부터 너무 좋아했던 이 모르타델라 햄이죠. 햄인데 한국에서는 요 햄이 사실 익숙치 않을 수도 있는데 최근 몇 년 전부터는 이제 온라인 주문 같은 걸로 좀 살 수 있더라고요. 소금집이 원래 유명하잖아요. 소금집 거 모르타델라는 지금 처음 구매해봅니다. 구독자분 중에 소금집의 이 잠봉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잠봉은 약간 이렇게 뿔긋뿔긋한 이렇게 생고기 느낌이 좀 있잖아요. 제가 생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참고로 육회도 잘 못 먹는데 그래서 잠봉을 그렇게 즐겨 먹는 편은 아니었어요. 근데 추천해 주셔가지고 요거를 사면서 제가 좋아하는 요 모르타델라도 같이 사봤고 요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익은 햄 같은 느낌이죠. 원래 여기 이제 후추가 박혀있는 것들도 있고 이렇게 피스타치오 박힌 것도 있는데 요거는 보니까 피스타치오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게 계란인데요. 제가 몇 번 영상에 언급한 적이 있는데 계란에 제가 요즘 조금 관심이 있어서 좀 비싸지만 그래도 좀 뭔가 좋은 계란을 먹고 싶다. 그런데 최근에 요 컬리 유튜브 채널에 대표님이 나와가지고 또 계란 관련된 얘기를 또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좀 더 신뢰가 갔다고 해야 할까? 그리고 컬리에서는 세척란을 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몰랐어. 최근에 알게 돼가지고 여기 보면 이제 산란일이겠죠? 시월 일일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 끝에 번호로 이 번, 일 번이나 이 번이 좋다고 하는데 저도 다 <laughs> 최근에 알게 된 것들이지만 유정란이고요. 동물복지. 그래서 요걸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냉장 제품. 제가 이번에 잠봉, 모르타델라 구매하면서 걔네들은 또 이상하게 일반 식빵이나 호밀빵 같은 그런 거보다는 또 바게트가 어울려서 바게트를 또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요게 또 프랑스 제품이더라고요. 원산지 프랑스죠. 바게트 하면 또 프랑스잖아. 컬리에서 바게트는 처음 구매하는 건데 한번 요걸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두 개 들어있는 거고요. 여러분 놀랍게도 여기 있는 아이들이 다 지금 나토인데 그 전에 요거 하나 먼저. 아, 굉장히 찌까놨네. 아니 몽슈슈 이게 워낙 유명하더라고요. 최근에 단종이네 아니네 말이 많았던 그 코스트코의 우유 크림 롤케이크 그거를 이제 못 사가지고 우연히 이게 생각나서 사게 됐는데 도지마롤 워낙 이름 많이 들어봤죠. 저는 이거 안 먹어봤거든요. 한번 사봤는데 와, 요만한 게 엄청 비싸네. 도대체 얼마나 맛있는지 기대가 되는데 이거 한번 먹어볼 거고요. 저는 뭐 매일 먹진 않는데 남편은 매일 먹고 있는 게 이제 나토거든요. 일단 요거는 무가 갈은 게 들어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무즙 나토라고 돼 있죠. 제가 아즈마 식품 거는 지금 계속 사고 있는데 종류가 좀 다양해서 다 맛있습니다. 또 안 사본 게 좀 궁금하니까 이거 무즙 들은 걸로 사봤고, 오시로 나토라는 거는 안 사봤던 거라서 어쩔 수 없는 게 이제 이 나토 하면 또 일본 식품이다 보니까 제가 또 풀무원 거 최근에 먹어보고서 일본 것도 한번 다시 한번 먹어볼까 싶어가지고 세 개씩 포장이 돼서 아홉 개고요. 다루마 나토, 이거는 구독자님이 댓글로 추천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똑같네. 세 개씩 해가지고 아홉 개. 다양하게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컬리에서 사과도 한번 주문해봤거든요. 이 두 개는 발세 남편 하찌께서 꿀꺽 하셨고, 저도 이 사과 한번 먹어볼게요. 오시로 나또라는 거고요.
두 번째인데 이거 내가 처음 먹었을 때 상당히 괜찮더라고.
음.
소스 맛이 많이 차지하는 것도 있고,
어? 소스가 약간 찐득하네?
아, 찐득해. 그리고 맛있어.
그래.
간장 소스인데 약간 달짝지근해.
어, 운동하고 와가지고 지금 머리가 산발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얼굴이 하얀 것도 어디 누렇게 뜬 게 아니고 선크림이에요.
아, 그래.
예, 건강합니다.
<laughs> 이거 살짝만 비벼도 되게 많이 나와.
어, 그러네.
이때까지 먹었던 낫또 중에 소스도 그렇고 제일 맛있어.
어, 어, 얘가, 어,
음. 내가 좋아하는 그 정도의 단맛과 짠맛이 다 있어.
어, 소스 자체에 무즙이 들어있나 보네.
음, 그런 것 같아. 내가 저번에 먹었을 때 그런 것 같더라고.
어, 네, 무 맛이 나?
이것도 꽤 먹을만 하더라고. 거의 안 나. 어, 나, 나, 나.
아, 이렇게 먹으면 또 나?
많이 나, 많이 나. 이게 약간 씹혀.
아, 무즙이.
음, 무가.
놀랍게도 지하상가거든요. <laughs> 여러 가지 도시락을 싸오셨어요. 프로틴 음료도 있고 바도 있고 뭐 사과도 있고요. 또 떡도 있고 쑥떡입니다. <laughs> 어, 진짜 없는 게 없네. 그래서 지금
왜냐면 아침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테스트 하려고 나왔잖아.
음 맞아. 계속 여기 있어야 돼서 이걸로 지금 때우고 있습니다. <laughs>
오히려 섞어서 먹었을 때는 별로 그렇게 티가 안 나. 이것도 먹을만하다.
어, 오늘도 모닝 낫또.
맛있어. 이건 두 개 들어있어.
아, 겨자네.
어, 낫또 너무 맛있어. 소스가 맛있으면 맛있는 거야.
그래, 그건 그렇더라.
음.
간장이 먼저 있고.
이것도 괜찮다.
그래, 또 달라, 얘는 맛이?
완전 세 개 다, 다 괜찮아. 다 달라.
음,
콩은 다 똑같고 그냥 완전 진짜 소스의 차이잖아.
어, 거의 그렇지. 이거는 좀 어때? 달아, 얘도? 약간?
아니, 이건 약간 짬 쪽이야. 어.
아, 짠 쪽인데 이거는 겨자가 있는 거고.
음. 음. 겨자 맛도 심하지 않아. 콩 부드러워. 이거 괜찮아.
어, 모닝 애플, 땡콩버터.
내가 만든 식품.
본인이 만든 식빵입니다. 이게 저희가 이렇게 누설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갖고 오느라고 찌그러졌는데요. 저희 매장에서 지금 식빵을 저희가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음.
성공적으로 나오면 또 좋은 소식 알려드릴게요.
<laughs>
카이막이랑 또 빵에 한번 드셔보신다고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소하게 컬리에서 장을 쬐끔 봤는데요. 냉장 제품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릉! 오늘은 조금 생소한 비주얼. 요즘 무화과 철이잖아요. 케이크든 빵이든 요즘 다 무화과 넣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는데 남편이 무화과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사다가 이번에는 한번 좀 먹어보자 해가지고 사봤고요. 무화과와 잘 어울릴 수 있는 리코타 치즈도 사봤는데 카스코 거는 몇 번 먹어보다가 양도 좀 많고 새로운 거를 좀 도전해보자 싶어가지고 안 먹어보던 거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양이 많으면 또 버리는 게 많아가지고 작은 거 사봤고요. 다음은 지금 샌드위치랑 이런 거 해먹고 싶어가지고 잠봉 이번에 구매하면서 치즈가 또 집에 똑 떨어졌네? 기왕지사 또 우리 같은 유튜버들은 안 먹어본 것도 먹어보면은 또 공유 차원에서 좋잖아요. 고다 치즈 슬라이스, 원산지가 네덜란드인 제품인데 이건 고다인데 같은 브랜드에서 에담 치즈도 있어서 이것도 한번 골라봤습니다. 에담 치즈 슬라이스. 치즈마다 꼬리꼬리한 향도 좀 다르고 염도도 다르잖아요. 한 가지 안 사고 또 꼭 두 가지 이렇게 사봤고 샌드위치 같이 먹을 와일드 루꼴라도 샀습니다. 자, 다음 냉동 제품. 소량일 때는 여기에 오나 보다. 감바스 알 아히요인데요. 제가 원래 뭐 파스타도 그렇고 이렇게 오일 파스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리뷰가 한 이만 삼천 개인가 되고 다 너무 맛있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감바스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파스타면 넣어가지고 그냥 오일 파스타로 드신다는 분도 있고 꽝꽝 얼어서 잘 왔습니다. 이번엔 요게 다네요. 네, 소소하게 한번 해봤는데 먹으면서 또 같이 보여드려 볼게요. 바게트로 잠봉 샌드위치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해동 다 시켰거든요. 음, 맛있는 바게트 냄새 납니다. 일반 오븐 또는 열풍 오븐에 십이 분에서만 십오 분 이렇게 조리해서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어쩐지 색깔이 꽤 하얘서 구워가지고 먹어볼게요. 바게트 굽는 동안 요 잠봉 그리고 요 고다 치즈 넣어서 먹어볼 거예요. 루꼴라도 씻어놨습니다. <laughs> 같이 넣어서 먹어볼 거예요. 참고로 요 이지니 가여운 버터도 같이 넣어볼 겁니다. 백팔십 도로 지금 십이 분 오븐으로 구웠습니다. 다른 소스를 안 할 거라서 버터를 조금 두툼하게 <laughs> 이런 식으로 올려봤고요. 치즈는 이렇게 한 장을 반 정도 접어서 올릴 예정이에요. 한 조각이 이런 사이즈로 돼 있고 꽤 두툼하죠? 어느 정도의 간이 있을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넣어보고요. 총 여섯 개 들어있네요. 잠봉 올릴 건데 가끔 요런 거 아시죠? 잘못 먹으면 질기거나 냄새나거나 비리거나 약간 그럴 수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약간 예민한 편인데 지금 요거 향 맡아보니까 너무 맛있는 햄 냄새, 잡내가 없어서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엄청 얇다. 어, 어떻게 영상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먹을 거니까 제가 손으로 그냥 만지겠습니다. 그렇게 엄청 얇아가지고 좋은 것 같고, 이 그냥 세 개 놔볼까? 얇으니까. 루꼴라는 이 정도. 잡고선 잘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와, 이거 비주얼 봐라 이거.
어, 제가 맛잘알 하찌님 한, 한 입 먹어보라 하려고.
이,
남편 저녁을 먹었거든요.
어, 이, 이태리 온 거 같은 느낌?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laughs> 프랑스입니다.
아, 그래?
참고로.
아, 왜 내가 불었지 이걸?
오빠 이거 천장 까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어떨지 모르겠다.
음.
거기 부분이 근데 속이 있나? 천천히 먹어봐요. <laughs> 근데 한 입을 진짜 크게 먹는구나.
아, 그러네. 집에서 이 정도 퀄리티면 진짜 먹을만하다.
여기 이제 뭐 같은 걸 넣으면 또 다양하게 가능하니까.
음. 지금 이 상태로도 너무 맛있고, 빵도 가끔 뭐 한두 입 먹으면 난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천장까지 온다.
어.
여기까지 오고 나 되게 싫어해.
어, 원래 바게트 별로 안 좋아해.
맛있어, 맛있어.
오.
비주얼도 좋다. 이쁘네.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데요. 이 치즈는 그래도 약간의 간은 좀 있는 편이어서 이렇게 조금 드셔보시고 넣는 양은 조절하시고요. 잠봉은 왜 소금집 잠봉이 유명한지 알겠네. 이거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하셨던 거거든요, 사실. 간이 있지만 절대 짜진 않아요. 은은하게 염분이 좀 있으면서 부드럽고 너무 맛있고, 이 치즈도 흔한 치즈긴 하지만 맛있어요. 역시 이렇게 잘 어울리는 조합이고, 다만 아쉬운 게 진짜 딱딱하거든요. 입천장은 좀 까지기 시작했고 맛은 있어요. 고소하고 맛있는데 이거 글쎄 요 바게트를 재구매할 것 같진 않아. 다른 뭔가 조리 방식을 해야든지 해야지 좀 많이 딱딱합니다. 컬리에서 구매한 사과인데요. 내가 계속 어 괜찮네 하면서 먹다가 하나 정도는 약간 푸석한 게 섞여 있더라.
음. 음.
특히나 내가 온라인으로 과일 채소 사는 거는 조금 불안하긴 하거든?
음.
채소는 그렇다 쳐도 과일은 좀 당도나 이런 게 그래도 컬리는 조금 믿을 만한 편이어서 과일은 그쪽에서 사려고 하는데, 요즘 좀 시기가 그런지 모르겠지만 많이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뭐 엄청 엄청 아삭한 것도 아닌데 거기에 또 푸석한 것까지 좀 섞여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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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아삭은 한데 약간 푸석하거든? 그래서 경계선에 있어.
어 그래 그래 이번 사과는 조금 만족스럽진 않았던 것 같아.
음.
이번에는 모르타델라랑 에담치즈 두 가지로 또 샌드위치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올리브 치아바타에 리코타 치즈 바르고요. 무화과를 썰어서 올려볼 겁니다. 무화과 두 개 꺼내봤거든요. 말랑말랑하니 잘 익은 것 같고 엄청 귀엽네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프랑스에서 온 바게트에 이즈니 버터 올렸고요. 에담 치즈인데 우유향이라고 해야 될까? 뭔가 그런 고소한 냄새가 확 풍기네요, 이 친구는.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반 접어가지고 두 개 올려볼 생각이고요. 모르타델라. 근데 제가 지금 향을 살짝 맡아봤는데, 아 죄송하지만 원산지 이탈리아인 그 모르타델라와는 조금 향이 조금 달라요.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좀 햄의 향에 좀 가깝다고 해야 될까? 모르타델라 이 친구들만의 또 그 향이 있거든. 제가 익숙하게 느끼는 그 어떤 향은 조금 부족하다, 그런 느낌입니다. 엄청 얇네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종이장처럼 얇습니다. 루꼴라까지 올려서 샌드위치 한 친구는 완성했습니다. 리코타 치즈 바를 건데요. 어, 요런 정도의 찐득함.
이것도 많이 발라야 맛있겠지?
그럼.
원래 오빠가 무화과 안 좋아하는데 얘 거랑 한번 먹어봐.
알았어.
원래 무화과 샌드위치라는 게 있거든.
아, 그래.
어, 이렇게 일단 하나씩만 해볼까?
어, 그러자.
오빠가 좀 어떻게 먹을지 모르니까 일단 요렇게 해볼게요.
음.
모양은 좀 안 예쁘지만. <laughs> 요걸 먼저 먹어볼까요?
음.
그 치즈도 어떤지 맛이 궁금해. 엠엔 치즈라고 처음 사본 거거든?
되게 딱딱하다.
그지?
맛은 있어. 나 좋아하긴 해. 이거 맛있어. 근데 이거 아 빵만 좀
그래, 빵만 조금 부드러우면 좋을 것 같아. <laughs> 맛있어, 확실히. 치즈가 좀 덜 짜다, 얘는.
맛있네, 치즈가.
치즈 자체가 짠맛이 많이 없네.
근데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치즈 향도 많이 나고.
아, 이런 방법이 있구나. 당신 지금 먹을 때 봤는데 이걸 밑으로 먹어볼까? 아, 훨씬 낫다. 생각 안 까져.
그지, 그지?
음.
역시 맛있습니다. 이 조합은 추천이야. 치즈도 이 치즈가 난 더 맛있는 것 같아, 어제 거보다.
음. 음. 맛.
음. 대망의 무화과. 내가 지금 무화과만 하나 먹어봤거든, 한 조각? 엄청 잘 익었어. 너무 달고.
미안한데 잠깐만.
아, 그래, 빼고 먹어보게.
어. 아, 무화과 맛이 계속 나네.
<laughs> 난 먹어볼게.
이쪽 먹어봐. 내가
아, 근데 안 어울려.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어울려 이게? 그치?
음, 왜 그렇게 다들 먹는지 모르겠는데 리코타랑 어, 따로 먹자.
미안한데 빼도 돼?
리코타랑 무화과 일단 안 어울려. 음. 죄송한데 이 빵에다가 지금 이 스타일도 안 어울리지만 얘랑 리코타도 안 어울리고.
되게 안 어울려나? 이렇게만 먹어도 안 어울려.
그래, 이 빵 자체가 좀 에러다. 지금 집에 우리가 빵이 이거밖에 없어갖고 내가 어쩔 수 없는데 무화과 먹으면 맛있어. 달고.
난 여기에 카이막에 꿀 발라 먹을게.
음, 꿀. 음. 제가 사실 가장 궁금했던 요 모르타델라는 원래 얘만의 좀 자기 주장이 강한 그 얘만의 그 맛이 또 있단 말이죠. 수입하는 것들은 그런 맛이 좀 나는데 국내 생산 같은 경우는 사실 거의 햄에 가까운 느낌이 많은 것 같아.
음. 음.
이 향도 지금 그렇고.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요 감바스 해볼 건데요. 해동을 다 해놨고 조리 방법이 이거는 프라이팬에다가 하더라고요. 한 번에 다 넣고 그냥 끓이면 되는 거고, 바게트빵이나 파스타면을 곁들여서 먹어도 좋다고 하는데 저는 바게트빵 구매해놓은 게 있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플라스틱 용기에 이렇게 얹어져 있네요. 이게 다 이제 오일이겠죠? 올리브 오일을 더 추가해서 조리해도 된다고 하고요. 마늘향 같은 게 많이 나는데 제가 새우를 또 굉장히 좋아하고 아직까지도 저희가 입이 두 개라서 카스코 커클랜드 제품 요 냉동고에 있어가지고 새우를 좀 추가로 하려고 꺼내놨습니다. 바게트빵은 바로 전에 샀던 그 프랑스 제품 그게 너무 좀 딱딱했어가지고 블랑제리코팡 제품으로 다시 한번 사봤거든요. 블랑제리코팡 빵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바게트는 처음이에요. 근데 종이 포장 안에 비닐로 한 번 더 이중 포장이 돼 있고 비주얼은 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바게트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네요. 이런 느낌으로 한번 썰어봤습니다. 음... 맛있는 빵 냄새. 살짝 바삭하게 구워가지고 먹어볼 거예요. 올리브오일 붓고요. 아직 해동 안 된 새우 먼저 넣었어요. 이게 뜨거울 때 그냥 넣으면 막 튀고 난리가 나거든요. 해동할 시간 없고 해서 그냥 이렇게 약한 불에서 서서히 녹이면서 하면 괜찮더라고요. 참고로 이렇게 이제 해동되면서 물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불을 조금 세게 해가지고 이 물기를 좀 날려버리는 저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구워보니까 각종 향신료에다가 마늘에다가 제가 살짝 한번 <laughs> 간을 봤거든요. 근데 엄청 짭짤하게 이제 소금도 있고 향이 너무 좋아요. 약불에 오래 조리할수록 풍미가 좋아진다고 써있더라고요. 삼 분에서 오 분 이상 이렇게 한번 좀 익혀볼게요. 짜잔!
잘 먹겠습니다.
<laughs> 드셔보세요.
아,
지금도 자다가 일어나고 약간 브런치 느낌입니다.
<laughs> 뭐 찍어 먹어볼까?
지금 저희 시간이.
음. 딱 당신이 좋아.
<laughs> 그래?
음.
오빠 스타일은 아니야?
내 스타일은 아닌데 맛은 있어.
어. 음.
확실히.
약간 매운 것 같더라.
약간 매콤함이 있거든? 빵이 그나마 돌덩이 같이 안 하거든.
얘가 낫지? <laughs>
음, 진짜 딱 당신 스타일이야.
아.
맛은 있는데 나는 찾아서 먹는 맛은 아니다.
음. 그치, 그치.
근데 맛있어. 빨리 먹어봐 한번.
음. 난 너무 맛있다. <laughs>
내 스타일은 아닌데 <laughs> 맛은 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뭐 얼른 먹어.
너무 궁금하고 기대되는 몽슈슈입니다. 거의 얘가 우리가 좋아하는 일본 편의점 그 로손에 있는 모찌롤 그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거의 뭐 조각 케이크 수준입니다.
그런 모찌롤 같은 거야. 음. 음.
이것도 똑같네.
음.
크림 부분에 이렇게 또 필름.
음.
빵이 좀 두껍다. 우리가 그 카스코에서 샀던 그거는 빵이 엄청 얇았잖아.
그렇지.
이게 냉동으로 제가 받아서 냉장에서 지금 해동을 시키고 꺼낸 지 얼마 안 돼서 좀 차갑긴 할 거예요.
감동은 <laughs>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일본 거, 코스트코 거, 얘 거.
음. 음. 음.
일 순위는 일본 거고 이 번이 코스트코고 삼 순위가 얘야.
어. 어머?
음, 한번 먹어봐봐.
진짜로?
빵이 너무 두꺼워. 이 안에까지 지금 두껍고 이게 빵이 너무 많이 말려있어.
아. 음. 맛있는데 모찌롤 그거랑은 완전 걔는 그냥 미쳤잖아.
음, 감, 어, 감동이 있잖아 걔네들은.
입에 넣으면 그냥 쫄깃쫄깃, 빵은 쫄깃하면 진짜 미쳤지 걔는.
근데 이거는 세 개 중에선 제일 평범하다. 근데 맛은 있다.
우리 우유 크림 롤케이크 걔랑 많이 비슷하네.
음, 비슷해. 빵도 계란향도 많이 나고 맛있긴 하네.
빵 자체만을 봤을 때는 이게 코스트코보다는 맛있다.
음, 음.
빵만은.
난 사 먹을 만한 것 같아 그래도.
근데 이거 내가 이제 금액을 얘기를 해볼게. 요만한 크기잖아 지금.
어, 되게 작아.
미안해. 이거 지금 솔직히 컨텐츠, 컨텐츠를 위해서 내가 산 것도 있는데.
뭐가? 아, 진짜야?
<laughs> 오빠 얼마쯤 예상할 거야? 해, 해보자. 상당히 좀 비싸다라는 내가 지금 뉘앙스, 그게 약간 비싸게 잡은 거야?
육천 원? 어, 이, 야, 요만해.
미안한데
어, 진짜야.
만 육천오백 원이야.
아니 이게
띠로리. <laughs> 실화야.
아니 이게 실화야?
어.
아, 이게 하나에 만 육천오백 원이라고?
어, 어.
아니 그냥 진짜 보통 체인점 밖에서 파는 케이크, 요런 케이크만 해도 거기, 거기도 막 육, 칠천, 팔천 원밖에 안 하는데 이게 만 육천 원, 만 육천오백 원?
어. 어, 어, 어. 어.
아, 나 얼굴에 열나.
되게 비싸지.
아, 나 지금 얼굴에 열나. <laughs> 아니.
그 궁금해서 사봤어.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그 가격에 이렇게 뭐 유명할까 싶어가지고.
음...
화난 거 아니지?
아니,
<laughs> 되게 놀랬지.
어, 진짜 순간적으로 이게 지금 맞나? 웬만하면 내가 제가 아, 당황도 안 하고 음식을 먹을 때 가격을 생각 안 하고 먹어.
당황을 잘 안 하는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음식이 얼마인지도 몰라, 솔직히 말해서.
음.
와, 이건 진짜 듣고는 못 먹겠다.
그지?
어, 나는 솔직히 말해서 듣고는 못 먹겠다.
나는 지금 오빠가 이거 또 사 먹을 것 같다고 먹을만 하다 이래서 지금 가격을 얘기한 거거든?
육천 원이라도 나는 이거를 안 먹을 것 같은 게 뭐냐면 일본 거 코스트코 이거 해가지고 이게 감동이 제일 적어.
<laughs> 진짜야? 어, 어,
딱 먹었을 때 내가 굳이 육천 원을 주고 다른 걸 사 먹지 이걸 사 먹겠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감동이 적은데 맛있긴 맛있어.
어, 어. 음, 음, 어.
근데 만 육천오백 원은 <laughs> 얼굴에 열난다.
진짜 비싼 것 같아.
어, 진짜 너무 비싸. 그리고 나한테는 앞으로 가격 얘기하지 마. 그냥 난 맛있게 먹고 싶다.
알겠어. 알면 못 먹어. 요즘 물가들이 비싸가지고.
어, 어. 아, 근데 어, 마, 어, 야, 만 육천오백 원.
근데 맛있게 먹자. 기왕지사 샀는데. 어.
나이스.